안녕하세요. B급 바리스타들의 수다 바리스타 이씨 아저씨입니다. 제가 오늘은 해남의 송호리에 위치한 송호 해수욕장에 와봤습니다. 예, 도심을 좀 떠나서 어, 해외로 나가기엔 돈이 없어가지고 그냥 국내에 가까운 곳을 찾는데 가까운데 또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주 멀리 와봤습니다. 아, 송호리 해수욕장은 제가 이번에 두 번째 방문인데요. 개인적으로 해남이라는 동네가 제 느낌에는 좀 조용하고 휴식을 취하기 참 좋다라고 느껴서 이번에 다시 한번 와봤어요. 어, 여기가 지금 해수욕장 주변인데 아직 개장을 한 곳이 아니라서 조금 많이 지저분하긴 해도 일단 사람이 많지 않고 또 바다를 가까이서 이렇게 볼 수 있어서 한번 다시 방문해 봤습니다. 아, 또 좀 있으면 여름이 다가오니까 또 즐겁게 해수욕을 또 즐길 또 시간들이 또 다가오겠네요. 아, 역시 여름에는 이 바닷물에 발을 담그면서 조개도 좀 줍고 뭐 이런 게 좀 재미가 아닐까. 물론 야, 라면도 끓여 먹고 뭐 고기도 구워 먹고 뭐 나름 그런 재미가 있습니다만, 개인적으로는 이 동해안 쪽 물들이 좀 깨끗해서 동해 쪽 가는 거를 많이들 선호하시는 것 같은데, 네, 이렇게 남해 끝 동네도 한번 와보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물이 좀 깨끗하지가 않아 가지고 좀 때깔이 좀 너무 더러운가요? 그래도 네, 발을 담그고 있으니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아! 아, 저의 못, 못생긴 발을 한번 보여드렸네요. 사람이 하나도 없죠? 네. 네, 제가 잠시 송호리 해수욕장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